시월 십오일 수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역대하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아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나라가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장에 나갈 만한 자 삼십만 명을 얻고 또 은 백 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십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어떤 사람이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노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만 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 만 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서 그들의 온몸이 부서지게 하였더라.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베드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삼천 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더라. 아멘. 요아스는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은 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악을 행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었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요 아마샤는 왕위에 오른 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비교적 정직하게 행하였고 신앙을 지키려고 애를 썼고 하나님은 아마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즉위 초기부터 나라가 흔들림 없이 굳게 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절을 보면 아마샤가 정직하게 행하긴 했지만 온전한 마음으로는 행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가 그래도 정직하게 행한 것 하나만으로도 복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참으로 사랑하셔서 정말 복을 풍성하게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래도 하나 잘한 것이 있으면 그걸 핑계 삼아 복을 주시는 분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복을 많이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을 줄 수 있는 뭔가를 여러분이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새벽 기도를 하시는 것도 그렇고 예배와 섬김과 봉사에서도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걸 핑계로 복을 주시거든요. 그리고 아마샤가 정직하게 행한 것 하나 때문에 복을 받아 나라가 굳게 서잖아요. 그 결과 아마샤는 왕의 지위를 확고하게 만들 수 있었고 충분한 힘을 확보한 뒤 과거 자신의 아버지 요아스를 죽인 신하들을 죽이게 됩니다. 아들로서 그렇게 아버지의 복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샤는 피해 보복을 확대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를 죽인 신하들은 죽였지만 신하들의 가족은 죽이지 않았거든요. 연좌제를 적용하지 않은 겁니다. 연좌제는 누군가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을 때 해당 범죄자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까지 함께 처벌하는 걸 말합니다. 우리나라도 조선왕조 때까지는 반역죄에 가담하게 되면 삼족을 멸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건 왕정제도를 채택하고 있는 대부분의 나라에서 시행하고 있는 일종의 강력한 형벌 제도입니다. 이런 연좌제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지구상의 대부분의 나라와 시대에서 존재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거의 사라졌죠. 성경에서는 당연히 연좌제를 금하고 있습니다. 본문 사 절에서도 말하기를 모세의 율법책에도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고 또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들을 죽이지도 말 것이며 오직 자기의 죄로 인하여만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에스겔 십팔 장 이십 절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아들은 아버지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요 아버지는 아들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하리니 의인의 공의도 자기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악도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자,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또 적용을 하다 보면 구원에도 이걸 적용할 수 있습니다. 구원도 연좌제가 아닙니다. 아내가 예수 잘 믿었다고 해서 남편이 구원받는 거 아니고 반대로 남편의 믿음으로 아내를 구원할 수도 없습니다. 부모의 신앙으로 자녀가 구원받지 못하고 자녀의 신앙으로 부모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구원 역시 철저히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에서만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가족이나 형제 중에서 아직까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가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을 죽이거나 처벌을 하는 직접적인 연좌제는 사라졌는지 몰라도 우리가 관계적인 측면에서 사람을 대하는 관계의 연좌제는 지금도 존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교회 공동체 내에서라든지 아니면 내가 살고 있는 사회에서 이런 형태의 연좌제가 남아있는 경우를 보잖아요. 예를 들어 내 감정과 관련된 사람이 있을 때 내가 그 사람에게 느끼는 그 감정으로 인해 그의 가족 전체를 동일한 모습으로 판단하고 대할 때가 있잖아요. 그 사람이 싫으면 그 가족 모두를 싫어합니다. 또 그 가족이 그 사람이 싫으면 그 가족 모두를 좋아하죠. 이건 보이지 않는 또 다른 형태의 연좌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 때문에 다른 사람을 차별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돈 많은 사람이나 권력을 가진 자, 소위 잘난 사람을 더 사랑하시고 우리처럼 가진 것이 별로 없고 내세울 것이 없는 사람을 외면하지 않았어요. 그랬다면 하나님도 연좌제를 하신 거거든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공평하게 대하셨고 오히려 어렵고 힘든 사람일수록 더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공평하심과 선하심, 긍휼하심이 우리가 닮아가고 실천해야 될 삶의 모습입니다. 적어도 우리들만큼은, 우리 교회 공동체만큼은 사람을 따라 차별하지 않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품고 더 많이 섬기는 하나님 닮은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온전히 정직하고 온전히 선하게 행하여 하나님이 복 주시는 사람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어떤 상황에서도 한 사람과 관련하여 다른 사람들까지 우리가 내 감정으로 대하는 그런 연좌제가 없도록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공평하고 긍휼함을 가지고 다른 이들을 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사람을 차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처럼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품고 더 많이 긍휼을 베푸는 그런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